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저 지금 취업사진 찍으러 가려고요. 원래 지금 찍을 생각은 없었는데 그냥 갑자기 친구랑 얘기를 하는데 필 타가지고 지금 찍어야겠는 거예요. 지금 시간이 <laughs> 솔직히 정말 말도 안 돼. 저녁 6시 반인데요. 어차피 동네에 가서 대충 찍을 생각이었어서 필 탔을 때 찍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. 머리도 뭐 대충 하면 돼. 에스파. 피부는 어차피 그 보정이 다 되잖아요. 신경을 안 써도 되지 않나요? 됐어. 이 정도만 하면 돼. 그리고 제가 여기에 여드름이 나가지고 여드름을 지워보겠어. 컨실러를. 뭐야, 뷰티 유튜버야? 뭐야, 쩌는데. 나 지금 좀 뷰티 유튜버 같은데. 오진한데. 갑자기 필 탔다고 취업사진 찍겠다고 이 밤에 나대는 나도 나다 진짜로. 진짜 나다. 벌써 괜찮은데? 뭐야? 뭐야 벌써 괜찮아. <laughs> 사실 지금 자리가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카메라를 무릎 위에다 뒀더니 아주 불편해, 화장하기. 동네 사진관이기는 한데 그래도 기본적인 건 사실 다 해주잖아요, 요즘 사진관들은. 그러니까 눈썹 대칭 안 맞아도 돼. 맞춰주잖아요. 안 맞춰주나요? 괜찮아. 사람은 원래 좌우 대칭이 맞는 인간이 없어. 다음 쉐딩. 엄마가 진짜 놀래겠다 갑자기 지금. 엄마 나 취업사진 찍으러 갈 거야 이러면서. 엄마 미안, 엄마 딸 원래 그랬잖아. 미안하게 뭐 있어. 내 취업사진인데. 다음은 단델리온. 저는 이 위에 음영은 어차피 먹혀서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신경을 잘 안 쓰는 편이고 이 밑에를 엄청 신경 써요, 진짜. 뷰러. 머리도 그냥 대충 하면 돼. 동네에서 대충 찍을 거라고 하니까 진짜 놀래면서 왜 그러는 거냐고 나한테 그랬는데 나만 그런가? 나는 왜 얼굴이 뭐 중요하지. 중요한가? 나 솔직히 우리 사회를 생각을 했었을 때 아직까지 얼굴이 중요하다는 걸 아는데 내 머리로 내 마음으로는 얼굴이 왜 중요한지 모르겠어서 공감을 못하나 봐요, 내가. 짠! 아이라인 다 그렸어. 립은 립플럼. 이 정도면 된 것 같아. 끝. 바람 미쳤네. 바람 미쳤어. 엄마한테 지금 찍으러 간다고 말 좀 해야겠다. <laughs> 어디 갔지? 엄마, 나 사진 찍고 올게. 갑자기 삘이 왔어.
무슨 필?
사진 찍을 필.
왜 이 늦은 시간에 무슨 사진?
취업사진.
그러게 왜 사진?
그냥 갑자기 지금 찍고 싶어.
아니, 혼자 찍는 거야, 누구?
혼자 찍어야지.
아, 이왕이면 좋은 데 가서 찍어야지.
아니, 괜찮아. 어차피 그냥 대충 찍을라 했어.
아니, 무슨 대충 찍어야. 딱 왔었을 때는 그냥 이게 초지장 그냥.
바이바이. <laughs> 나는 삐를 타면 아무도 나를 말릴 수 없어. 지금 찍을 거야. 흥이 깨져버렸네. 차가 오는 게 없네. 속눈썹 잘 쳐져서 빨리 찍고 싶은데. 오늘 또 이렇게 갑작스럽게 필을 타서 취업사진을 찍고 왔어요. 사실 제가 취업사진에 대한 확고한 생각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너무 제 자신과는 다른 사진을 <laughs> 찍는 거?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다른 사람이 그런 걸 이해는 하지만 그냥 저는 저 스스로가 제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선택받고 싶고 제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성취하고 싶고 사랑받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. 그래서 갑작스럽기는 하지만 평소에 저의 그런 가치관에 맞는 사진을 찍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<laughs> 이 정도면 그냥 깔끔하게 취업 사진으로는 적합한 사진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, 개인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온전한 모습으로 성취할 수 있고 사랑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!